Hello everyone, how are you? I'm not too shabby. 안녕하세요. 지니톡스의 지니입니다. 이 시간에는 영어로 인사를 하고 또 안부를 묻고 답하고 또 헤어질 때 어떻게 영어로 인사할 수 있는지 표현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본적으로 아침, 오후, 저녁 때에 따라서 인사하는 방법들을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아침 인사 어떻게 하나요? Good morning. 그러면 대답할 때도 good morning 할 수 있겠죠. 자, 정오, noon, 낮 12시가 지나고 나면 good afternoon 이라고 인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그런 인사를 받았을 때 good afternoon 이라고 같은 표현으로 인사할 수가 있겠죠. 자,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Good evening. 그러면 역시 또 good evening 이라고 대답할 수가 있겠죠. 물론 시간에 상관이 없이 누군가를 만났을 때 hello 하고 인사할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가까운 사이라면 hi 혹은 hey 하고 인사할 수도 있겠죠. 자, 이제 안부를 물어볼 시간입니다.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렇게 대답하는 것을 많은 한국인들이 영어 시간에 배워왔었죠. 교과서적인 표현입니다. 오늘은 조금 더 다양한 표현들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How are you? 대답할 수 있는 방법은 Fine, thanks. 혹은 Good, excellent, very well 하는 표현들이 있겠고요. 또 How are you doing? 이라고 질문을 받았을 때는 I'm doing good 혹은 I'm doing well 이라고 대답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대답할 때 I'm doing good 이라고 하는 것은 I'm doing good deeds, I'm doing good acts 라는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나는 뭔가 좋은 일들을 하고 있어. 괜찮아, 잘 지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 I'm doing well 이라고 할 때는 잘 지내고 있어. 이렇게 단순한 표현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할 때 How are you? 라는 인사를 하고 제 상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I'm not too shabby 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shabby 라는 표현은 사실은 허름한 혹은 추레한, 볼품없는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not too shabby 라고 표현을 하면 근사해, 지나치게 허름하지 않아. 그래서 오히려 shabby라는 단어의 뜻을 역으로 바꾸어서 잘 지내, 근사해, 좋아, fine, good 하고도 같은 뜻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누군가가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이라고 물었을 때 그냥 fine, good 이런 표현 말고 not too shabby 하고 좀 세련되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러면 당신은 잘 지내나요? 하는 how are you 대신에 당신의 부모님들은 잘 계신가요? How are your parents? How are your parents? 할 수가 있겠고요. 당신의 자녀들은 잘 지내나요? How are your children? How are your children? 또는 당신의 손자들은 잘 지내나요? 이런 표현을 하고 싶을 땐 How are your grandchildren? How are your grandchildren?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겠습니다. 안부를 질문하는 질문 또 다른 것이 하나 있습니다. How is everything going? How is everything going? 여기서 how와 is를 합쳐서 How's everything going? How's everything going with you? How's everything going with you? 라고 안부를 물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에도 대답할 때는 fine, good, very well 혹은 excellent, thanks 하고 대답할 수가 있겠죠. 자, 누군가를 오전에 만났습니다. 그런데 오후에 또 만났어요. 반갑네요. 이때에는 오전에 만났다가 오후에 또 만났기 때문에 똑같은 질문으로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혹은 How is everything going with you? 라고 묻지 않고 What's up? What's up? 혹은 What's new? What's new? 라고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뭔가 오전에 만났다가 오후에 다시 만날 시간까지 뭔가 새로운 일이 있어? 어때? 뭐 그동안 괜찮았니? 짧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죠. 대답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로만 알려드릴게요. 뭐 특별한 일 없었어 라는 표현입니다. Not much. Not much. 혹은 nothing special. Nothing special. 특별한 거 없었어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오랜만에 만난 분들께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하고 인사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듣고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How have you been? How have you been? 자, 그러면 잘 지내왔어요 라고 하는 표현을 할 때 I've been good. I've been fine.
I've been excellent 로 대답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How have you been? 이라고 질문할 때 have been은 현재 완료라고 볼 수 있는데요. 혹시 문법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카드를 끼워 넣는 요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how have you been? I've been good. 이제 헤어질 시간이네요. 자, 어떻게 인사를 하셨나요? Goodbye 혹은 bye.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조금 멀리 떠나는 듯이 혹은 좀 오래 못 볼 수 있는 사이라든지 이런 분들에게 몸 단단히 정말 조심해야 한다, 잘 지내라 하는 표현은 take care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Take care. 오후 5시 이후에 헤어지게 되는 경우에는 5시 혹은 6시, 7시 이렇게 헤어지게 되는 경우에는 밤이 찾아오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헤어질 때 그냥 bye 하는 경우도 있지만 good night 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잘 자라 하는 표현 외에도 좋은 밤 보내 라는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Good night. 정말로 잠들기 직전의 <laughs> 상태라면 이렇게 얘기해 줄 수도 있겠네요. 정말 잘 자라 하는 표현 sleep tight, sleep tight. 오늘은 영어로 인사를 하고 또 안부를 묻는 그런 표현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국적을 물어보고 또 어디에 살아요? 저는 어디에 삽니다. 이러한 표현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Have a good day. Thanks for watching.